너 가격 싸다고 수입산 멸균우유 먹지? 왜 쌀 수밖에 없는지 솔직하게 내가 말해줄게. 이거 듣잖아? 아, 나 멸균 왜 먹지? 나 바본가? 막 후회하게 된다. 우리 국산우유랑 다르게 영양성분을 쪽쪽 빼내고 비타민을 넣고 그렇게 만든 멸균 우유는? Oh no, oh no. 야, 빈 껍데기 우유 먹지 마.
너 국산 우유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? 일단 내 말 잘 들어. 국산 우유는 몸에 좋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완전 식품이야. 국산 우유가 1등인 이유가 있다니까. 반면에 해외는 싹 다 멸균 우유뿐. 살균 우유가 왜 좋냐고? 너네가 건강 챙기기 위해 먹는 영양소들, 비타민, 단백질, 칼슘, 멸균은 싹 다 멸망하거든. 국산 우유는 열 가하는 시간 15초, 해외 우유는 열 가하는 시간 4분. 열을 가하는 시간이 길수록 열에 약한 영양소들이 파괴되는 거지. 야, 이래도 국산 우유 안 먹어?